안녕하십니까, 고대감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 그 띠별 운세를 하시는 무속인 분들이 많은데 고대감님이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고 싶다고 해서.
예. 저는 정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아니, 띠가 만약에 올해 돼지띠 아닙니까?
네.
올해 돼지띠인데 만약에 돼지띠가 왔다. 그러면 물의 기운이 오는데, 근데 돼지띠하고 말띠하고 말해서 그 다음 해가 다른 띠가 왔다. 띠해가 왔는데, 요 내가 한 번씩 유튜브를 한 번씩 보거든요.
네.
근데 무속인들 보면 뭐 이런 띠가 오면 내년에는 좋다 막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, 나는 그 반대로 생각하거든요. 내 띠는 띠고 자기 사주팔자라는 게 있습니다. 무슨 말이지?
네.
그 해가 와도 안 좋은 사람이 있고 좋은 사람이 있고 다 여러 가지 틀리다 말입니다. 우리 생긴 것도 틀리듯이 다 손도 틀리고 다 틀리잖아요.
네.
내 몸집도 틀리고 다 틀리잖아. 그래서 그 어떤 무속인이 뭐 무슨 띠는 내년에는 좋고 무슨 띠는 내년에 안 좋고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, 저는 그런 생각 안 합니다. 삼재라도 악삼재가 뭐 악삼재가 있고 뭐 운이 온 삼재가 있다면 삼재라는 것 자체는 안 좋아. 안 좋아도 그 사람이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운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 기도겠죠, 맞지?
네.
그런데 띠별도 그게 아니고 만약에 올해 만약에 내년에 지혜가 왔다 오도 좋은 사람이 있다 말입니다. 그 띠에 범띠 다치자. 범띠는 내년에 좋다. 근데 그 사람이 내년에 좋은 게 아니라고. 안 좋은 사람도 천지백깔이라고. 그러면 그 사람 좀 사업벌리면 다 성공하고로 예. 지금 나라가 있다입니까? 부도가 난 입장이잖아요. 근데 자기가 지금 운을 좋아도 그 복도 있어야 돼. 시대가 타야 된다고. 무슨 말이지?
네.
잡는 사람도 있겠지. 그럼 못 잡는 사람도 있어. 무슨 말씀입니까? 그래서 띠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몸 그 전체를 봐야 되는 기라. 무슨 말씀입니까? 그래서 내 팔자는 못 비켜나잖아. 무슨 말이지?
네.
근데 기도를 하면 비켜나갈 방법이 있잖아. 근데 그런 부분에서 무속인들의 그런 말을 듣고 사업을 벌인 사람도 있다 말입니다.
네.
그 나중에 쫄딱 망해버려. 그래서 무속인 집에 가가지고 그 가까운 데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
근데 가셔가지고 문의를 하셔, 문의를. 내가 올해 범띠 해가 좋다는데 무속인들 가고 한번 문의를 해봐라고. 그쪽은 올해 그래 진짜 운이 왔네요 할 수도 있고, 범띠가 왔더라 해도 그래서 안 좋은 게 있다고. 예? 그러면 다 잘 사고로 맞잖아요. 그래서 무속인들한테 가서 물어보십시오. 물어보시면 그게 이제 자기 답이, 아, 이번에 자기도 캐치를 할 거예요. 아, 이러면 되겠다 안 되겠다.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듣고 장사를 벌리고 있다니까.
그러면 나중에 쫄딱 망하면 누구 망이고? 자기 자신은 망이잖아.
네.
그 사람은 망할까 이가?
네.
알잖아요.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정확하게 짚어보고, 아, 내 이제 올해 진짜 운이 왔는가 보다 싶으면 그때 한번 문의를 하셔가지고 어디 무당집 가셔가지고 무속인집 가갖고 문의를 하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
그게 보면 또,
그래서 나도 그걸 보고 와, 또 흥분이 되는 기라.
음,
흥분이 될 수밖에 없지. 아닌 거는 아니지.
네.
맞다 아닙니까? 그래서 내가 아, 이 사람 말하는 게 이건 참 이게 잘못된 게 함부로 말을 갖다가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, 그런 생각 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거든요. 그 사람 씹는 게 아니고, 그래, 나는 내 말이 옳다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띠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. 띠도 뭐 이런 띠고 뭐 12시 띠가 있잖아요.
네.
그 해가 오면 이 띠가 좋고 그게 아니라고. 자기 내 몸속에 있는 그걸 봐야 된다고. 무슨 말이지?
예.
그러니까 심줄도 보지만은 또 그는 또 자기 팔자라는 게 있잖아.
네.
그는 또 보고, 아, 니는 장사를 해라 안 해라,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.
네.
그게 너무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안 좋잖아요, 지금.
네.
그래서 경기도 너무 안 좋고, 그래서 함부로 달라들으면 안 되고, 그 운이 왔다 해도 조금 잘 생각하셔가지고 한번 진짜 운이 좋은 운이 왔는가, 또 아이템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
또 자기 맞는 걸 해야 되고, 내가 운이 왔다고 아무개나 해버리면 안 되잖아. 지 아무리 운이 왔더라도 그 자기 맞는 직업 있잖아요. 무슨 말이지? 아, 이 사람은 그 하이소, 그 하면 안 됩니다. 무슨 말이지? 내가 답을 낼 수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그렇게 함부로 띠가 이 운이 왔으니까 운이 좋다 이런 말은 정말 그거는 삼가했으면 좋겠어요, 진짜. 그건 좀 잘못된 거라 생각합니다, 저는. 예.
그리고 월별 운세도 띠별로 이제 많이 하시던데.
예, 좀 그런 것도 좀 타긴 타.
음,
근데 그거는 이제 무속인 쪽으로 가가지고 물어보시고, 저는 뭐 그런 부분에서는 내가 뭐 나도 이 점을 치는 입장이고, 뭐 올해 뭐 이번 달 저번 달 뭐 그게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잘 하셔가지고 뭐 가까운 그 뭐 무속인들 찾아가갖고 한번 물어보십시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그러고 하여튼 기도는 빠져먹으면 안 되고 내가 생각할 때는. 예, 그래 하시면 되겠어요.
혹시 그 뭐 오신 분들 중에서 그런 이제 띠별 운세 가지고 누가 이게 좋다 하던데 내 띠가 이런 손님이 있었어요?
예, 예, 그런 사람도 있어요.
아,
그런 사람도 있으면 자기는 뭐 올해 뭐 운이 온다는데 누가 그쪽 운 온다대요. 요번에 하면 큰일 납니다, 내가 하거든요.
음,
큰일 나니까 함부로 하지 마소, 내가 하거든.
음,
그 누가 말을 들은지 몰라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.
그러면 나중에 또 쪽박 차고 나한테 오지 말고 내가 그랬지. 그 맞아요, 그거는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